시 하나, 쉼표 하나. 내가 나를 위로하는 날. 이혜인님의 시입니다. 가끔은, 아주 가끔은 내가 나를 위로할 필요가 있네. 큰 일 아닌데도 세상이 끝난 것 같은 죽음을 맛볼 때 남에겐 채 드러내지 않은 나의 허물과 약점들이 나를 잠 못 들게 하고 누구에게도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은 부끄러움에 문 닫고 숨고 싶을 때 괜찮아, 괜찮아, 힘을 내라고. 이제부터 잘하면 되잖아. 조금은 개면적지만 내가 나를 위로하며 조용히 거울 앞에 설 때가 있네. 내가 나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너그러워지는 동그란 마음, 활짝 웃어주는 마음, 남에게 주기 전에 내가 나에게 먼저 주는 위로의 선물이라네. 내가 나를 위로하는 날. 가끔은, 아주 가끔은 내가 나를 위로할 필요가 있네. 큰 일 아닌데도 세상이 끝난 것 같은 죽음을 맛볼 때 남에겐 채 드러내지 않은 나의 허물과 약점들이 나를 잠 못 들게 하고 누구에게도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은 부끄러움에 문 닫고 숨고 싶을 때 괜찮아, 괜찮아, 힘을 내라고. 이제부터 잘하면 되잖아. 조금은 개면적지만 내가 나를 위로하며 조용히 거울 앞에 설 때가 있네. 내가 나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너그러워지는 동그란 마음, 활짝 웃어주는 마음, 남에게 주기 전에 내가 나에게 먼저 주는 위로의 선물이라네. 이어서 나를 위한 기도입니다. 나를 위한 기도, 정연복님의 시입니다. 나는 당신이 지으신 광활한 우주 속 한 점 먼지 같은 존재임을 알게 하소서. 당신이 어여삐 보시는 이 목숨 금쪽같이 여기게 하소서. 삶의 기쁨과 행복, 슬픔과 고통 모두 당신의 선물로 생각하게 하소서. 내 생명의 시작과 끝에 당신의 손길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.
나를 위한 기도. 나는 당신이 지으신 광활한 우주 속 한 점 먼지 같은 존재임을 알게 하소서. 당신이 어여삐 보시는 이 목숨, 금쪽같이 여기게 하소서. 삶의 기쁨과 행복, 슬픔과 고통 모두 당신의 선물로 생각하게 하소서. 내 생명의 시작과 끝에 당신의 손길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.